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laughs> 아이고, 게으름의 수치. 아니, 여기 그러니까 물을 줘야 되는데 이쪽은 서양빛이라 엄청나게 빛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준다 준다 하는 게 밤에 안 주고 낮에 아침에 주고 가야지, 아침에 주고 출근해야지, 아침에 주고 출근해야지. 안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 반다 한번 보실래요? 끝이 두 개로 갈라지면서 휘면했다가 끝이 컬러가 엄청 예쁘지 않아요? 근데 잎은 한번 보세요. 다 탔어요. 예. 반다가 그렇게 많은 빛을 요구하는 건 아닌데 이쪽이 이제 서양 유리를 통해서 들어오는 서양 빛이거든요. 저희 이 아파트가. 그러니까 항상 저희가 사는 집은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동양에서도 빛이 들어오고요. 지금 요거 떼고 있어요. 요거요. 이렇게 이게 어쨌든 습이 부족하면은 이렇게 애들이 꼬여서 말려서 나오는데 더 이상 잘 안 크잖아. 이렇게 돼버리면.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말려가지고 지금 계속 꼬이더라고, 이 아이는. 한번 보세요. 더 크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꼬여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한 번씩 손 봐주고 해야 되는데 물을 준다는 게 못 주고 지금, 예, 싱크대에다가 날 잡았어요. 안 되겠어요. 내일 또 치과에 간다고 또 일찍 나가고 이러면 물을 못 줄 것 같더라고요. 저녁에 늦게까지는 견디는데 제가 아침 일찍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 네, 뭐 학생이 있거나 이러진 않으니까 한번 보세요. 여기다 도대체 몇 개가 담겨 있을까요? 여기에. 네, 싱크대 위에 <laughs> 매다는 것도 한계가 있지. 예, 그래서 호접도 거기에서 막 맨날 이렇게 엄청 이렇게, 이거 흰색 아마빌리스. 아니, 핑크 아마빌리스. 그러니까 무엇을 알고 보면 우리가 아, 이거는 아마빌리스야, 요거 있나봐 이런데 또 뭐 아마빌리스 핑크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니까요. 이건 터치 오브 클래스예요. 요거는. 예. 에헤, 이러다가 보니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상처도 많이 나고, 네, 해그리는 실수도 많이 하고, 네. 요거는 맥케이 파리시만 해도 저는 지금 두 개나 있기 때문에요. 요쪽에. 네. 요것도 맥케이 파리시.
네. 이게. 그래서 이제 또 물을 한 잔뜩 빼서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도 걸고 이랬다가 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하면 될 텐데요. 게을러 가지고, 예, 몇 개 이파리씩 고아 보세요. 그때 몇 개 뗐는데도, 예, 원체 많다 보니까, 네. 요거는, 네, 안 왔으면 되게 큰 건데요. 요게 녹아내려 버리더라고요. 그러더만은 위에서 요 고아가 하나, 예, 생기고 있어요. 이래가 되겠습니까? 이래가. 아니, 그래, 요래 이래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뭐 부지런하다고 해주시면, 이야, 부끄럽다니까요. <laughs> 부끄럽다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저보고 해그린님 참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해야 되니까 하는 건데요. 네, 요렇다니까요. What? 아, 딸내미가 잔다고 인사하러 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켜고 있으니까 뒤에서 멀쩡멀쩡해. What? 이러더니 손으로 바이바이 하고 들어가. 제가 막 그거 할 때 급하거나 할 때 저한테 그러면 제가 승질을 내거든요. 맨날 딸내미는 사랑을 구걸하고 들어가! 이라고. 네. 그래서 제가 옛날에 한번 그랬었잖아요. 비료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 그걸 한번 공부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보세요. 와, 안 했으면 세미알바. 요게 지금 녹아내리는데. 예. 네. 여기도 이렇게 꼬여 있고요. 요거가 몇 가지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기 아빠 간식. 우리 문경에서 온 사과도 있었는데요. 이거 이제 조그만한 사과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추를 구독자님이, 예, 주시더라고요. 예. 구독자님이 아니고요. 저희 고객님이신데 사모님이 대추밭을 1000평을 가지고 계세요. 네. 다른 사모님이신데 이제 땅이 그렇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대추를 이렇게 농사를 지으신 분이 주신대요. 그래가지고 들고 오셨더라고요. 제가 대추도 엄청 잘 먹죠. 대추차 마시고 저 정도 대추는 하룻밤새 꼴딱 다 먹어버리거든요, 제가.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꺼내기 떨어지기 전에 요거 한번 보세요. 갑자기 막 노랗게 뜨죠? 네, 그러면 아차 싶을 때가 있어요. 저도 그래요. 저도 알면서도 아차 하는 때가 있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꽃 나와요. 예.
덴드로비움이 단풍이 들면 꽃이 나온다. 요것만 해도 지금 이게 펼쳐놓으면 막 2중 3중으로 되는데 얼마일 것 같아요? 아니 몇 개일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될 것 같냐고. 이러고 있어요. 그렇다고 밖에 없어요? 밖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laughs> 아침에 스타노페아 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주고 갔었거든요. 여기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예, 스타노페아는 이렇게 해놓고 갔었거든요. 예, 아직까지 이 아이들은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온도를 심하게 안 타니까 아필리움 그 대작이 이렇게 돼가지고 있고요. 이쪽에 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있어요. <laughs> 아이고. <laughs> 그래서 이거 지금 또 다 물 줘야 돼요. 이거. 예. 마이보이. 아, 허니문스이시네요. 예. 요거는 저기. 예. 저거 뭐죠? 저거 아필리움 하나. 이거 고아 떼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뭐 그렇다고 또 이쪽에 없을 것 같아요? 이쪽에 또 있어요. 얘 한번 봐보세요. 치우지 못한 거하고 꽃이 져서 이쪽에 갖다 놓고, 예, 지금 이러고 있어요. 여기 페인트 칠하는 문제도, 예, 참 리더를 잘 뽑아야 돼. 리더를. 그 호점 원종 만니 대품 새 오, 이 잎이 나오면서 이렇게 반짝거려요. 새 잎은. 그런데 이렇게 찢어졌죠. 네. 스콘바키아가 여기 또 있어요. <laughs> 네네네네. <laughs> 이렇게 많아요. 그래도 또 있으면 또 가지고 싶어요. 네, 요런 아이들은 컵에 담아놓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네. 몇 년 보면 꽃이 다 피겠죠. 우리 딸이 뒤에서 그래요. 아이고 우리 어메 일이 너무 많네. 이 아들 또 물 주고 일이 많네. 그냥 되는 게 없네. 우리 어메가 쉴 틈이 없네. 어메. <laughs> 농담한다고. 딸이 30살이에요. 어젯밤에는 이제 새벽 3시까지 여기 물 다 주고요. 이쪽에. 많죠? 많죠? 저기까지 저기 두 칸이니까. 여기 지금 덴드로비움이 조금 시들새들해요. 그리고 여기는 헨젤, 헤이즐보드. 이게 꽃은 물고 나왔는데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자르면 중심이 무너질까봐 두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고 있고요. 네, 촉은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마른다고 물을 많이 주면 오히려 애들이 가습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새 벌브를 받는데 힘을 쓰고 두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요거는 예, 새총 나오죠. 크라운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햇볕에 탔나 봐요. 밑에 뿌리는 자리를 잘 잡았어요. 이것도 고아 따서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네, 이게 탔나 봐요. 이거 오려줘야 되겠죠. 가위로 잘라줘야 되겠죠. 예쁘게. 엄청나죠, 뒤까지. 여기도 있어요. 정말 호접을 많이 나눔을 했다고 생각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네, 저 김장 매트하고 도구들 하고. 네네네. 글로리아. 아, 제가 확실히 카메라를 작게 찍는군요. 네네네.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요거는 밤새 여기다 두어야 되죠. 왜냐면 부엌에다 두고 밖에다 내놓으면 밤에 물을 줬으니까 가뜩이나 그거 할 수 있어서. 네. 이거 한번 보세요. 완전 지금 누렇게 됐죠? 폐가필렴인데, 그러면서 이 아이가 보세요. 어머, 저기서 신화를 또 냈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 네네네네네. 뭐, 컵으로 물 떠서 주고요. 막, 저쪽에 막, 원래 있었던 아이들 하고요. 저쪽에 지금 대명소고하고 또 물 더 줘야 되죠. 거실에 있는 아이들 물 주었고요. 어저께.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샵에서 가지고 온 아이들은요, 아직 치우지도 정리도 못했어요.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린나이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편한 밤 되세요.